안녕하세요, 류샘이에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아이클레이, 아이폼 그리고 소다없이 액괴 하나 만들어볼 건데요. 네, 만들어볼 건데 출처는 뚱뚱한 미녀님이시고요. 바로 준비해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준비물은 이렇게 스커트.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진짜 액괴, 이 물풀이 필요한데 전착풀을 준비했고 고추장 한 판 그리고 물이 필요합니다. 네, 먼저 섞을통에다가 물을 부어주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잖아요. 계속 찍었는데 계속 실패해가지고 전화하고 친구 전화하고 할아버지 그런 전화하고 실패하고 막 그래가지고 진짜 여러 가지 이유로 계속 동영상을 삭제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아마 올린 거는 안 실패했을 때 올린 거겠죠? 근데 며칠 전에 올리려 했는데 안 올라가지더라고요. 갑자기 어떤 이유 때문에 저도 모르겠어요 왠지는. 그래가지고 진짜 실망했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액괴를 넣고 우려줍니다. 녹이는 게 아니고 우리는 거니까 따뜻한 물 하셔도 되지만 차가운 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차가운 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잘 녹여줍니다. 네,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딱 봐도 물이 더 많았잖아요. 근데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는 이렇게 우리는 거는 다 비율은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빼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물을 더 많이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액괴 안 나와. 크리스 액괴를 건져내주셔야 되는데 왜 안 건져지지? 액괴를 건져주세요. 진짜 안 건져진다. 이렇게 건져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다 꺼내줬는데 제가 주의할 점 알려드리자면 원래 액괴로 우리면 액괴가 살짝 더 양이 이렇게 넣었을 때 더 적어 보여요. 그래서 막 솔직히 액괴를 너무 조금 넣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아깝다고 너무 조금 넣은 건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잘 안 될 거예요. 아마도 너무 조금 넣으니까 조금 뭐 그거 나오나 어쨌든. 그래서 제가 너무 조금 넣은 것 같다면서 더 넣고 그러시면 좋긴 하게 괜찮긴 한데 아깝거든요. 이렇게 좀 많이 꼭 넣을 필요가 없는 거라 가지고 많이 넣었는데 이렇게 딱 넣었는데 다 섞으니까 갑자기 갈라지면서 양이 적어진 것 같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걸 한번 꺼내보세요. 그러면 이게 양이 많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건졌을 때랑 이렇게 넣었을 때랑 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 점 주의해 주시고요. 저는 이거는 너무 조그매서 안 꺼내지더라고요.
어머, 네, 죄송합니다, 머리카락. 아무튼 이렇게 해주셨으면 여기다가 뭘 하냐면 물풀, 잠깐만, 아니 고창간펜물을 넣어줄 거예요. 순간 헷갈렸어요. 고창간펜을 넣어주셔서 녹이시면 되는데 저는 고창간펜 녹인 물이 있으니까 고창간펜 녹인 물을 사용하는 거고요. 이게 전 원래는 고창간펜 넣어야 되는데 전 미리 녹여놓기 때문에 이게 살짝 물이 들어가요. 고창간펜 물이니까 물이 살짝 더 추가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다른 거 좀 더 많이 넣는 점 양해해주시고요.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저는 액체가 살짝 있죠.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줄 건데요. 저는 많이 넣도록 할 거예요. 착불이 살짝 더 물 같죠? 그랬는데 저는 그것 때문에 쓰는 게 아니라 물풀이 더 많은데 이거를 그냥 꺼내기 귀찮아서 이거를 쓰는 거예요. 이거를 잘 녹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섞어줬는데 저는 이렇게 오후가 됐어요. 그 이유가 액체를 원래 조금 넣으면 액체를 제문이 물풀 말고 액체는 모든 액체는 다 이렇게 넣고 물풀 넣으면 이게 이렇게 오후가 되는 성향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저처럼 이런 거를 꺼내주셔서 손으로 반죽을 해주시고 다시 넣으시면 되는데 그렇게도 안 되신다 하는 분들은 이건 아깝죠 솔직히. 그런데 보다 더 많이 낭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차없이 이 물풀은 버려주시고 이건 남겨주시고요. 최대한 건져주세요. 그리고 물에다가 물풀을 넣고 섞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물풀을 잘 풀어줘야 되겠죠? 그리고 조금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걸 물이랑 물풀을 다시 하기보다는 액체를 다시 녹여줘요. 그 물풀 덩어리를 녹여서 저도 다시 넣거든요. 뜨거운 물로 해야지 좋아요. 그리고 이게 처음 했는데 뜨거운 물이 다 식으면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그런 경우는 물을 이렇게 덜어주세요. 다른 액체는 이렇게 쓰셔도 되고 버려도 되거든요. 이렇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저는 이런 식으로 녹여서 쓰는 편인데 이렇게 덩어리가 풀릴 거예요. 물질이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섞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이거를 이렇게 넣어줄 건데요. 그 전에 이런 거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전 있거든요. 뚜껑은 어쩔 수 없고 있는 거 이런 거는 빼주셔야 돼요.
저도 지금 또 되고 내려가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되고 내려가서 진짜 또 이거 끊기면 대박인데, 어쨌든 이제 영상 찍은 게 없어요. 이번 주는 좀 바빠가지고 그래서 영상 못 들어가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다 건졌고 이렇게 이걸 조금 몇 초, 몇 분간 있다 보면 이렇게 잘 섞으면 이렇게 뭉쳐요. 그런 경우에는 이게 좀 뭉치면 이게 또다시 물풀 오후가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물을 조금 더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다 더 넣어두고 왔는데요. 저는 이거 좀 됐는데 좀 너무 묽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넣을게요. 저는 이걸 한 번에 넣지 마시고 조금씩 조절하면서 넣어주세요. 이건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지금 만든 게 물풀의 양이 좀 많이 들어서 한 번에 넣는 거는 조금 안 좋아요. 뭔가 너무 근데 너무 묽다. 너무 묽으면 물풀이랑 물을 섞어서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여기다 물풀 조금 넣을게요. 네, 저는 이런 정도로 맞춰주었어요. 살짝 좀 많이 딸려오죠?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오후가 다시 될까봐 조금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다행이다. 그래도 오후 안 되네요. 이렇게 뭉치네요. 아까보다 더. 다 넣어야 될 것 같아. 조금씩 넣고 이렇게 섞으시다 보면 이렇게 뭉치게 돼요. 뭉쳐져요. 이렇게 뭉치는 게 보이죠? 끝에 난 거 아마 보이실 거예요. 네, 저는 저는 이걸 뭉치긴 하는데 좀 안 뭉쳐서 여기다 물풀을 더 넣고 섞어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엄청 잘 뭉치죠, 아까보다. 훨씬 더 잘 뭉쳐요. 이렇게 잘 자르고 그래서 이걸 다 맞아 넣도록 하고 볼게요. 만드는 방법은 제가 방금 전 이렇게도 그렇지 만드는 방법은 그냥 액체를 얼음물에다가 고추장만 넣고 그냥 물풀만 넣으면 돼요. 근데 지금 그거 한번 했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네요. 이런 거 이렇게 묻은 거는 아깝잖아요. 근데 만들고 나서 소통에다가 한번 넣었다 빼주시면 다 빼지거든요. 이렇게 잘 뭉치네요. 이렇게 돼야지 정상이에요. 저처럼 아까 묽어졌다면 물풀 더 넣으시면 되니까. 뭔가 젤리 만두 같다 보니까 벌써 마블링이 이렇게 하면 잘 뭉치시는데 이제 여기다가 물을 넣어줄 건데요. 벌써 이거는 완벽하진 않지만 이렇게 뭉쳐졌어요, 아까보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또 너무 많이 뭉치면 또 너무 딱딱해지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아니라 모든 분들이 그러시니까 저는 조금만 넣었어요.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꺼내주었어요. 이렇게 되면 되는데 저는 살짝 손에 묻거든요. 이렇게 물기랑 물풀이 살짝 묻을 수 있는데 물풀은 당연히 살짝 긁어서 묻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색이 무지 연하죠. 좀 진하게 좋겠는데 이렇게 손에 묻는 거는 제가 처음에 물풀 넣었을 때 실패해서 그럴 가능성이 더 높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 이제 내려가야 돼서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이게 구두를 하면 엄청 좋아, 살짝 치약으로 좋아지니까 그거는 상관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 진짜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진짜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댓글이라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